반도체 재료소자 연구실을 소개합니다. 저희 연구실은 정보처리의 기법으로 인간의 두뇌가 수행하는 정보처리 방식을 하드웨어적으로 구현하기 위한 연구와 인간의 오감을 공학적으로 구현하고자 하는 연구를 수행하고 있습니다. 보다 구체적으로는 인공신경망 기반의 에이아이 연산을 효율적으로 수행하기 위해 스핀 소자 개념의 neuromorphic 신소자와 반도체 neural network 시스템 적용 연구를 진행하고 있습니다. 또한 나노기술을 기반으로 하여 인간의 오감 중 촉감 인식을 구현하기 위해 촉각 수용체 모사 센서와 기계학습을 적용한 촉감의 분류 연구를 수행하며 인간과 기계의 인터페이스를 위한 다양한 센서 시스템 연구를 수행하고 있습니다. 저희 연구실은 미래산업이 요구하는 인간과 같이 생각하는 기계의 구성에 필요한 핵심적인 요소로 인간의 감각과 인식작용에 대한 공학적 모사를 그 개념으로 하는 neuromorphic 공학을 주 연구 분야로 하여 연구를 수행합니다.
여기는 반도체 재료 소자 연구실 실험실입니다. 방금 보이신 주황색 장비가 쓰리디 프린터였고요. 이제 보이시는 장비가 엠티제이라는 반도체 소자의 특성을 측정하는 장비입니다. 그 옆에는 부수적인 장비들이 또 있고, 저희 연구실에서는 또 센서들을 제작하고 있는데 그 센서들의 특성들을 측정하는 장비가 이렇게 보입니다. 그 센서들을 종종 저희가 화학적으로 제작하기도 하는데요. 제작하기 위한 화학 제품들이 또 이렇게 보입니다. 오른쪽 검은 큰 장비는 엘피씨비디라고 해서 저희 반도체 제작에 쓰이는 장비입니다.
다음은 연구실 소개입니다. 이곳은 저희 연구실 사람들이 생활하는 공간입니다. 여기서 개인 연구나 데이터 처리 등 일과 중에 많은 시간을 보냅니다. 비교적 넓은 공간이라 쾌적한 환경이 조성되어 있습니다. 또한 랩 미팅이나 회의, 기타 필요할 때 누구나 사용 가능한 회의실 공간이 있습니다.